안녕하십니까. 저는 건강보험심사평가원 심사평가연구소에서 급여제도 연구실장 맡고 있는 박춘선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가정의학과 전문의이며 강남구 논현동에서 서울앤디온이라는 일 차 의료기관에서 진료하고 있는 박민수 원장입니다. 오늘 이렇게 모처럼 어려운 시간 내주셔서 우리 급여제도 연구실에 대해서 알려주러 오신 거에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예. 지금 이제 코로나를 겪으면서 인류가 이렇게 보건의료라는 뭐 문제 자체가 어 우리 인류의 어떤 핵심적인 어 중심 주제가 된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네.
보건의료 환경이 급변하고 있거든요. 급여제도 연구실은 이런 급변하는 보건의료 제도에 걸맞게 연구하고 준비하는 중요한 조직이라고 이야기 들었는데 제가 이해하고 있는 게 맞나요? 예.
네, 그렇습니다.
예.
네. 변화가 이제 있을 거라고 모두 다 예상하는 상황에서 우리나라 건강보험의 급여 제도가 어떻게 변화될까라는 것도 사실은 어느 누구도 예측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상황에서 어, 어떤 이제 니즈를 갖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찾아내고 그에 맞는 어, 급여 방식이 뭔가를 찾아내고 그게 어, 우리가 이제 하고자 하는 일이고 어떻게 보면 테스트 베드와 같은 역할을 하고자 우리 실이 어, 만들어진 걸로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음. 지금 현재 지역사회 중심, 그래서 뭐 노인들이라든지 그 여러 가지 취약계층을 위해서 급여제도 연구실에서 특별히 또 진행하고 있는 연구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네.
어떤 부분을 좀 준비하고 계시는지 궁금합니다.
현재까지 그 일 차 의료 만성질환은 굉장히 질환 중심입니다.
음.
근데 선생님도 아시겠지만 환자들은 고혈압 갖고 있는 환자가 당뇨도 갖고 있고 고지혈증도 갖고 있고 그러다 관절염이 생기기도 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예. 음.
그래서 그런 질환 중심의 접근이 아니라 우리 급여제도 연구실에서는 환자 중심으로 그리고 지역사회 주민 중심으로 건강관리를 할 수 있는 방안 이런 것들을 모델을 만들고 그랬을 때 어떻게 보상을 할 것인가까지 이제 고민하는 거를 이제 올해 시작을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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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차 의료기관을 체계적으로 이렇게 도와주기 위해서는 합리적이고 유연한 이제 수가체계 확립이 굉장히 필요할 것 같은데요. 이런 수가체계 확립을 위해서는 또 의료기관이 얼마나 이렇게 제대로 이렇게 기능을 하고 있고 운영이 되고 있는지, 질관리 잘하고 있는지에 대한 어떤 그런 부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준비하고 계신 부분이 있다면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의료질을 높이려면 가장 기본적으로 그리고 가장 효과적인 거는 의료기관이 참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의료기관이 질향상을 자발적으로 해야지 효과적으로 질향상이 되는 건데 마침 한 이, 삼 년 전부터 의료기관들이 자발적으로 자기네 병원의 진료 성과를 측정해서 공개하는, 예, 그런 일들을 어, 인증도 받고 우리 병원의 수술 성적이 어떤지 그리고 합병증 발생률이 얼마가 되는지를 실제 데이터를 공개하기 시작했습니다.
음. 아, 큐에이. 예, 그 인정받는 거죠. 예, 예. 음. 음.
그런 의료기관들의 자발적인 질향상 노력을 지원하기 위해서 올해 그런 사업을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예.
어떻게 그런 사업들을 다른 병원들도 할 수 있게 확산할 수 있게 할 수 있을까, 이제 그 고민을 올해 하고 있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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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철학적인 질문일 수도 있지만 코로나 이후에 어, 급여라는 부분, 보험급여, 그리고 보험에서 어, 보험 자체가 우리 어, 국민들, 인류를 지켜주는 부분에 대해서도 굉장히 역할이 좀 달라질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급여의 의미는 무엇일지 어떻게 생각하고 계시는지 한번 이점에서 한번 어, 여쭤보고 싶네요.
예, 예.
예.
저는 제 입장에서 좀 말씀을 드려보면, 최근에 어느 한 외국 학자가 이제 그분도 이제 의사신데 그분의 어, 우리나라에 대한 말씀이 한국은 어, 이제 톰이 아니라 제리라는 거예요.
음. 음,
쫓아가는 톰이 아니라 이미 앞서가는 제리다.
음, 음.
이제 그런 말을 한 거, 한 게 기억이 나는데, 제리가 된 우리나라, 예, 그러면 어, 이제는 앞서가는 입장에서는 좀, 어, 앞만 보고 갈 것이 아니라 옆도 좀 살펴보고 어, 그러면서 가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아, 예.
옆을 살펴본다라는 거는 과거에 우리는 평균 지향이었거든요.
음, 음,
그래서 평균만 높아지면 되는 그런 사회였다면 앞으로 우리 건강보험뿐만 아니라 우리 사회가 평균만이 아니라 저쪽 아웃사이드, 아웃라이어들도 같이 보면서, 예, 같이 보면서 격차를 줄여가는 사회가 돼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음, 음. 그러니까 표준 편차 밖에. 예, 예. 음. 어, 관련된 이야기 들으니까 굉장히 제가 개인적으로 안심이 되는 <laughs> 것을 좀 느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그렇지만 우리에게 다가온 이제 어떤 보건의료의 변화 자체가 엄중하니만큼 내실 있는 운영에 더욱더 많은 역할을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을 이렇게 가져봅니다.
맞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네, 기대에 부응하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네.
고맙습니다.